오늘 해볼 게임은요, Welcome to Kowloon 라고 하는데요. 스토리는 가난과 갱단의 폭력이 번성하는 동네 한복판. 하지만 한 어린 학생에게 가장 시급한 것은 저렴한 집을 구하는 것입니다. 새 집의 문턱을 넘었을 때 그는 즉시 다른 현실로 끌려가는 자신을 느꼈습니다. 이 놀라운 장소에 주민들은 외부인의 시선으로부터 비밀을 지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마치 무언가 중요한 것을 숨기고 지키고 있는 것처럼 모든 표정과 속삭임에 신비가 깃들어 있었죠. 라고 합니다. 할 생각 없었는데 리뷰를 보니까요. 짧고 구있다. 어느 정도로 구이냐면 한 한 달치 묵은 변비를 한 번에 싸지르는 느낌. 돈값 합니다. 무서워서 환불함. 이 리뷰를 보고 한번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이 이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픽 좋은데? 안개가 자욱한 중국 하늘 아래에는 인구가 가장 많은 도시이자 가난과 갱단의 폭력이 만연하는 도시인 구룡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갱단들이 사는 지역인가봐요. 그러나 아직 젊은 학생의 경우 저렴한 방을 구하는 것이 가장 우선적이고 시급한 일이죠. 갱단들이 싸니까 여기서 거주를 하는 느낌이네요. 도시의 벽 안에서 무엇이 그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 그래픽 좋은데요? 일단 인트로를 보니까 되게 시네마틱한 연출이라서 기대가 되네요. 집을 계약을 하러 온 거야? 아니면 이미 계약이 된 거야? 일단 가봐야 알 것 같아요. 자, 느낌은 되게 되게 좋습니다. 네, 약간 사이버펑크 2077을 하는 느낌이랄까? 공포게임 같지가 않아. 그래픽이 굉장히 좋아서 나도 총 들고 싸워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하네요. 자, 문을 열고. 여기가 집인가? 아파트 4층에 있는 방을 임대했었지? 아, 이미 임대를 했나봐. 4층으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중국이 배경이라서 실제로 어떤 느낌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개가 불쌍해. 배고파 보여. 어이구, 강아지는 죄가 없는데 밥그릇에 밥이 없네. 뭐 제가 키우는 개는 아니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다 운명이 있는 거야. 자, 위로 가는 길은 이제 더 막혀 있고요. 여기가 4층인 것 같습니다. 여기인가? 여긴 아닌 것 같은데? 여기일까요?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궁. 나갔다 올게요. 열쇠는 가게에 맡겨뒀습니다. 입구 밖에 있을 거예요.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죠. 시작부터 와리가리 치게 만드네요. 강아지가 일어났어. 어이구, 귀여워라. 여기는 왜 이렇게 지저분한 거야? 방값이 싼 데는 다 이유가 있어. 뭐 감안하고 살아야죠. 돈 더 벌어서 좋은 데 가던가. 가게라고 했으면 여기일까요? 예, 되게 왁자지껄하네요.
집주인이 쓴 글에 적힌 가게인 것 같아. 열쇠가 여기 어딘가 있을 텐데. 여기 어딘가. 갑자기 문이 열렸어요. 뭐야, 왜 문 안 닫혀? 지 맘대로 막 열리는데? 사랑은 열린 문. 요거다. 열쇠 주었습니다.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플레이 타임이 한 50분 정도 된다고 했는데 50분 안에 끝나려나? 분량이 되게 길어 보이는데? 올라가는 길에 강아지나 한 번 더 보고 갑시다. 뭐야? 아이고, 파이프 터졌다. 어이구, 저런. 집이 싸니까 어쩔 수 없지. 너무 귀여운데? 미안, 너한테 줄 게 없어. 미안해. 어휴, 실망하는 거 봐. 야, 미안하다, 야. 위로 가는 길이 막혔네? 너가 막았어? 그럴 리 없겠죠? 여긴가 보다. 눈 아파. 자, 올라갑시다. 여기로도 갈 수 있네. 약간 비상구 계단 느낌일까? 아니, 나는 이런 게임만 하면 길치가 돼버려. 여기다. 찾았다. 여기가 집주인의 방인 것 같아. 집주인 지금 안 계시고. 이곳이 내 방이야. 아, 오케이. 너 방인 거 알았어. 여기 한 번만 보자. 발코니 문이 닫혀있고요. 자, 여기는 부엌인 것 같죠? 고시원 같다, 되게. 짐을 풀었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에 마시고 싶어. 자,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위생이 좀 걱정된다. 먼지 한가득 껴있었을 것 같은데. 너무 편견일까요? 내 방으로 갈 시간이야. 여기는 무슨 방이 있고 편지가 있네요? 무서워. 집에 가고 싶은데 집주인 할머니가 미친 것 같아. 오랫동안 밖에 나가지 못하고 있단 말이야. 전에 살던 분이 남긴 편지일까요? 말도 안 돼. 하지만 만일을 대비해 현관문을 확인하는 것이 좋겠어. 슬슬 뭔가 나오려나 보다. 여기 문 말하는 걸까? 집주인이 이미 집에 돌아와서 문을 잠근 것 같아. 아, 여기 통금이 있어? 오셨나 보다. 저기요. 들어가신 건 봤는데 귀가 어두우신가? 밤에 함부로 나가지 마세요. 출구를 찾아봐야겠어. 자면 안 되나? 갑자기 탈출하는 게임이 됐네? 출구... 열렸다. 들어가 봅시다. 어? 어이구, 이거 사람 손 아니야? 사람 머리도 있네? 다 모형이겠죠? 열어보고. 자, 열쇠를 주었습니다. 뭐 씻고 계신 것 같은데 바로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열쇠가 맞지 않아. 저기 맨 끝방 열쇠일까 그러면? 어? 뭐야? 아니 뭐야? 앞으로 못 가나 이러면? 아, 막혔다, 막혔다. 길이 막혔어. 방탈출 게임이 돼버렸습니다 지금. 저분이 할머니인가? 이 열쇠를 어디에 쓸 수 있을까 그러면? 어, 뭐야? 이 게임 자체가 수위가 좀 굉장히 높긴 하네요. 집주인 방으로 갈, 어이구 뭐야? 이거 완전 뺑소니인데 이거는? 내 방으로 다시 돌아온 것 같습니다. 나가도 되나? 밤에 밖에 나가지 말랬는데.
열렸다. 자, 문을 열고, 발코니 여기도 문이 있습니다. 새로운 방으로 들어왔어요. 하나씩 다 체크를 해봐야겠지요. 네. 요즘 마을 상황이 이상하다. 내가 위험에 처한 것 같다. 보수공사가 끝나면 빨리 이사를 갈 것이다. 밖에서 누가 쿵쿵쿵 하네요. 나가볼게요. 누가 쿵쿵쿵 했어? 여기, 들어가려니까 문을 닫아버리네. 다 안 열려. 이제 안 열리는 게 디폴트인가봐. 자, 벌써 밤 12시가 됐습니다. 밖에 돌아다니지 말랬는데 잠겨있어요. 띵동. 오, 근데 자기 방에다가 이런 이상한 그림을 걸어두고 싶을까? 이상한 그림들이 계속 나오네요. 열쇠 주웠다. 나이스. 반갑습니다. 자, 나가봅시다. 어휴, 뭐야. 뭐야? 뭐라 써져 있는 거야? 자, 손전등. 나이스. 자, 엄청 어두워졌습니다, 지금. 분위기 좋은데요? 열렸어. 아깐 안 열렸는데. 자, 여기도 그림이 뭔가 좀 이상한 그림들이 많다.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는데. 또 열쇠가 있네? <laughs> 이번엔 비밀번호야? 힌트를 어디서 얻어야 되나? 액자들을 보면서 비밀번호 찾아야 되나봐. 일단 첫 번째 D. 그림들이 많았던 게 괜히 많았던 게 아니네. 자, 세 번째가 C인 것 같아요. C. 자, 마지막에 Y. 자, 네 번째 A. 자, 두 번째 E. 다 찾았죠? Y. 됐다, 풀었다. 오픈. 실례합니다. 예? 뭐 아무것도 없는데? 바로? 문을 따는 건가? 여기를 따는 건가? 아, 그러네. 여기 따는 거네. 아니, 근데 뭐 빠루를 주었는데 나사 돌리듯이 <laughs> 열고 있네. 실례하겠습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건물이 커서 그런가? 안에 있는 게 많네요, 생각보다. 자, 들어가 봅시다. 쭉 가면 될 것 같아요. 쭉쭉쭉쭉. 도망가야 해. 예? 갑자기요? 아니, 어이, 뭐야. 갑자기 도망가라고? 어디로? 도망 쳐진 건가요? <laughs> 아니, 뭐지? 뭐가 따라오고 있었던 거야? 예? 어쨌든 도망쳤습니다. 빠져나갈 방법은 없어. 코드 5913. 자, 5913. 네. 빼꼼. 5913이라는 비밀번호. 어이구. 5923 써보지도 못했는데. 자, 이상한 데서 눈이 떠졌습니다. 일단 주변을 좀 봐볼게요. 이제 거리로 나왔으니 마을을 벗어날 방법을 찾아보자. 밖으로 튕겨져 나온 거 맞지? 자, 앞으로 쭉 가볼게요. 5913이 뭘까? 어디서 울리는 거야? 여기서 울린 것 같은데, 그쵸? 저거다, 저거.
출구가 여기에 있어. 하지만 사슬을 끊을 무언가를 찾아야 해. 여기 뭔가 있는데 돈이 없어. 돈을 구해와야 될 것 같죠? 올라가 봅시다. 안 열리고, 안 열리고, 안 열려, 안 열려. 방문이 왜 있는 걸까? 자, 이거는 뭐야? 엘리베이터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발전기의 연료가 떨어지고 시동 레버가 망가졌네요. 종합적으로 아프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럼 레버와 휘발유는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 글쎄요? 좀 와리가리 쳐야 될 것 같습니다, 느낌이. 자, 편지. 보여줄 게 있어. 시소 옆 바위 밑을 확인해봐. 아까 전화 왔던 건 뭐야? 나가지 못하는데. 어이구, 누구세요? 시소 옆에 바위 밑. 여긴 것 같은데? 하하하하, 이제 빨간 냉장고 안에 봐. 빨간 냉장고요? 뭐가 막 꿈틀거려? Hello. 자, 편지. 마당에 있는 분홍색 천 봤어? 그 뒤에 뭐가 있는지 궁금하지 않아? 마당에? 뭐야? 요거 말하는 것 같은데, 그쵸? 들춰봐. 아니 뭐 스무고개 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참. 비밀 아지트. 느조시네요, 요즘 말로. 느낌 좋네요. 근데 아지트가 아름답지 않나요? 저는 우리 가족과 마을 전체에 일어나기 시작한 모든 참혹한 일들을 피해 이곳에 숨어 지냈는데 이제는 오히려 구룡에 살아있는 사람이 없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그 동전이 필요할 겁니다. 아, 동전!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동전 가져왔습니다, 일단. 자, 이걸로 엘리베이터 쪽으로 가야 되나 그러면? 편지. 상황이 좋지 않아요. 내 딸이 가출했는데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요. 아내는 4일 동안 욕조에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모두 미쳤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전에는 눈치채지 못했는데 배관에서 가스가 나옵니다. 다 그 사람 때문인 것 같아요. 도와주세요. 도와달라고 하시네. 그들은 이 동네에서 우리를 쫓아내려고 합니다. 정부는 우리가 여기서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숨기고 있습니다. 동네가 좀 질이 안 좋긴 한가 봐. 여기에 휘발유 통이 있어. 나만 못 본 거야? <laughs> 어디? 아, 다시 뒤로 백 해보죠. 네, 뭐 얻을 거 다 얻은 것 같으니까 다시 올라가 보면 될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 있는 쪽으로. 여기잖아, 그치? 오케이, 일단 휘발유 채워놨습니다. 됐어. 이제 부르면, 어이구, 뭐야? 네, 뭔가가 갑자기 충돌 사고를 일으켰는데 뭐 멀쩡하게 걷고 있으니까 상관없는 것 같아요. 오케이. 아하, 이런 그림은 어딜 가든 있구만. 자, 문이 열렸습니다. 이러면 탈출한 거 아닌가? 찾았다. 아, 이걸로 이제 사슬 절단하면 되겠네. 여기 절단기가 있었네. 다시 엘리베이터 타러 가볼까요, 그럼? 자, 절단하자.
저 일단 하고 나왔나봐요. 오케이. 뭐야 이건? 뭔가 기도를 하고 계시네요. 사람들이 이렇게 매달려 있고. 왜 그러세요? 아플 텐데. 어이구, 이게 무슨 스토리일까요 이게? 일단 나가면 되는 것 같은데 악수를 한번 해드리고 싶은데 악수하는 상호작용이 없네요. 미안합니다. Hey hey, 그만 그만. 네 머리가 더 단단해. 너가 이겼어. 그만해 이제. 자, 문이 열렸습니다. 탈출한 것 같죠 느낌이? 차 쪽으로 달려갑니다. 차 타고 도망치는구나 이제. 안 좋은 경험을 해버렸네? 그래, 방값이 싼 데는 다 이유가 있어. 어, 뭐야? 환상을 본 거였던 건가? 자, 다른 집으로 왔죠? 최근 구룡에 다녀온 사람들로부터 경찰 신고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이들은 실존하지 않는 도시를 봤다고 주장합니다. 5년 전에 철거된 구룡 성벽 도시는 중국 최악의 도시 중 하나였습니다. 철거 직전에는 이곳에서 범죄와 불미스러운 살인사건이 급증하기도 했죠. 사람들은 정부가 구룡을 철거하기 위해 참혹한 수단을 동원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런 스토리였구나. 아, 이제 좀 이해가 되네요. 네. 자, 오늘 Welcome to Kowloon 라고 하는 게임 해봤습니다. 되게 분위기 좋고 연출 좋고 갑툭튀 적재적소에 나와서 좋았고요. 전반적으로 되게 좋게 평가하고 싶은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스토리가 긴가민가 했는데 마지막 장면을 보니까 그런 스토리구나 하고 납득이 가는 것도 좋았고요. 퀄리티가 좋으니까 아쉬운 부분들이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되는 그런 작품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